크리스마스 이브는 일하는 날.
크리스마스 이브는 가장 바쁜 날.
온 세상이 캐롤 부르며 파티할 때 우리는 일한다 500년째.
어서 서두르자. 이럴 시간이 없어요. 선물이 늦어지면 착한 어린이들이 얼마나 실망을 하겠니?
착한 어린이를 실망시키면 안 돼, 그래?
그래 그래.
선물을 못 받으면 얼마나 슬프겠니?
착한 어린이를 울릴 수는 없지, 그래? 그래 그래.
크리스마스는 착한 어린이들을 위한 날이란다.
착한 어린이들을 위한 날이요? 스톱! 얘들아, 나와!
자꾸 착한 어린이를 위한 거라 그래? 자꾸 너희들은 참고 일하라고 그래? 우리만큼 착한 애들 어딨다고 그래? 우리 위한 날인데 왜 일만 하라 그래? 나와보라 그래, 나와보라 그래. 우리만큼 착한 애들 나와보라 그래. 우릴 보라 그래, 우릴 보라 그래. 왜 자꾸 우리한테만 뭐라 그래? 즐기고 싶어 우리도 메리 크리스마스.
아니 얘들아, 너희도 물론 착하지. 하지만 어린이 친구들에게 선물 줘야 하잖니.
쌓인 선물 더미 넘치는 일더미.
내 맘은 잿더미 더미 더미.
매일 듣는 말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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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싶어 우리도 party party party.
나와보라 그래, 나와보라 그래. 우리만큼 착한 애들 나와보라 그래. 우릴 보라 그래, 우릴 보라 그래. 왜 자꾸 우리한테만 뭐라 그래? 춤추고 싶어 우리도 캐롤에 맞춰. Jingle bell jingle bell jingle bell아 캐롤에 맞춰 춤을 춰봐. 신나게 즐겨봐 크리스마스. 일 같은 건 다 잊어버려. Jingle bell jingle bell jingle bell아 지금이 바로 jingle bell time. 지금이 아니면 언제 즐겨. 맘껏 춤추자 크게 소리쳐 다 함께 미쳐 있는 힘껏 외쳐 밤새도록 노래하며 이제 크리스마스를 즐겨봐. 일하되 놀 거야 말리지 마. 징글징글한 일 우리도 즐겁게 놀 자격 있어. 우리의 징글벨라.
레니! 라라! 큰일이다!
일을 안 하겠다니 다들 왜 그래?
말리지 마. 우리도 크리스마스를 즐길 거야.
이걸 어쩌지?
얘들아, 방법이 없겠니?
아하! 산타 할아버지, 친구들이 원하는 건 크리스마스를 즐기는 거잖아요.
그렇지.
그렇다면 크리스마스 선물로 친구들의 소원을 들어주는 건 어떨까요?
소원이라고?
네, 크리스마스 위시요.
그래, 그거 아주 좋은 생각이구나. 좋아! 500년 동안 늘 착한 아이였던 너희들도 크리스마스 선물을 받을 자격이 있다는 걸 이 할비가 미처 생각하지 못했구나. 너희의 크리스마스 소원을 들어줄 테니 뭐든 말해보거라. 오, 정말요?
정말요? 소원이라고요?
와,
신난다!
아, 정말 좋다.
좋아요.
자, 다들 진정하고 이리 모여보거라. 자, 다 함께 소원을 빌어볼까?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소원을 말해봐. 크리스마스는 모두에게 선물 같은 시간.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소원을 들어줄게. 너희가 캐롤을 부르면 크리스마스 소원이 이루어질 거다. 자, 누구부터 소원을 말해보겠니?
할아버지 저요. 저는 친구들이 모두 저처럼 코가 빨개져서 더 이상 저를 놀리지 않고 모두 친구가 되었으면 해요.
그럼 루돌프의 친구를 만들어 보자. 자, 시작해볼까?
루돌프 사슴코는 매우 반짝이는 코. 만일 내가 봤다면 붉은 눈가 했겠지. 다른 모든 사슴들 놀려대며 웃었네. 가엾은 저 루돌프 외톨이가 되었네.
우리 루돌프는 자기처럼 빨간 코를 가진 친구가 필요하대. 빨간 코가 되어 루돌프와 친구하고 싶은 어린이들은 요정들의 손을 잡고 앞으로 오세요.
좋아, 다 함께 Let's go!
루돌프 사슴코는 매우 반짝이는 코, 빨갛게 반짝반짝 예쁘기도 하다네. 이제 우리도 모두 반짝이는 빨간 코, 모두가 반짝반짝 친구들이 되었네. 친구들이 되었네.
<laughs> 여러분 덕분에 정말 행복해졌어요. <laughs> 다들 정말 고마워요.
자, 다음은 누구?
할아버지, 저요, 저요! 저는 제가 발명한 싱싱 썰매를 타고 다 함께 신나게 놀고 싶어요.
좋아, 썰매를 싱싱 달려보자.
흰 눈 사이로 썰매를 타고 끝없이 달려 바람을 느껴 종이 울리면 시작되는 거야. 너와 내가 함께할 메리 크리스마스. Jingle bell jingle bell 울려 우리의 벨, 그 누구도 우릴 멈출 수는 없어 baby. Jingle bell jingle bell 들려 신나는 벨, 우리들을 춤추게 해 신나게 달려.
얘들아, 달릴 준비 되었니?
네, 산타 할아버지. 흰 눈 사이로 썰매를 타고 끝없이 달려 바람을 느껴 종이 울리면 시작되는 거야. 너와 내가 함께할 메리 크리스마스. Jingle bell jingle bell 울려 우리의 벨, 그 누구도 우릴 멈출 수는 없어 baby. Jingle bell jingle bell 들려 신나는 벨, 우리들을 춤추게 해 신나게 달려 신나게 달려.
예! 야호! 할아버지 고마워요. <laughs> 얘들아, 가자.
우와, 이렇게 놀다 보니 스트레스가 확 풀리네요.
우와, 너무 신나!
그렇게들 즐겁니?
네!
허허허허.
너희들이 이렇게 기뻐하는 모습을 보는 게 내겐 크리스마스 선물 같구나.
아, 산타 할아버지, 철없이 굴어서 죄송해요. 사실 할아버지가 그동안 가장 고생 많으셨죠.
죄송해요, 산타 할아버지. 할아버지! 할아버지 소원도 말해보세요. 혹시 알아요? 우리 모두 힘을 합치면 소원이 이루어질지.
응? 내 소원?
글쎄,
만일 가능하다면 난 이 산타 마을에 흰 눈이 오는 게 소원이란다. 한동안 눈을 볼 수 없었지.
눈이요?
어쩌지? 눈을 갑자기.
아! 잭! 네가 얼마 전에 발명한 샤링샤링 스노우가 있잖아.
아직 완성은 안 되었는데.
걱정하지 마. 우리가 모두 힘을 합치면 완성시킬 수 있을 거야.
그래, 좋아, 해보자. 자, 레니, 준비됐어?
자, 그럼 우리 모두 산타 할아버지를 위해 샤링샤링 스노우를 크게 외쳐봐요. 하나, 둘, 셋! 샤링샤링 스노우! 다시 한 번 더. 샤링샤링 스노우!
눈이다! 얘들아, 고맙다.
Jingle bell jingle bell jingle bell아 산타 마을에 눈이 오네. 우리의 소원이 이루어졌네. 우리들의 크리스마스 wish. Jingle bell jingle bell jingle bell아 우리의 마음도 녹아내려 새하얀 눈처럼 밝아지네. 행복해지네. 너의 행복이 나의 행복이 되는 이 순간 그게 바로 크리스마스. 어떤 선물보다 큰 선물, 모두가 즐거운 크리스마스 다 함께 만들어 행복한 크리스마스가 되기를. 우리의 크리스마스, 우리의 크리스마스, 우리의 크리스마스.
우리 친구들 즐거웠나요? 이제 산타마을 요정들의 기분이 모두 풀렸으니 지금부터 착한 일을 한 어린이는 크리스마스에 선물을 받을 수 있을 거예요.
자, 오늘은 이곳에 온 친구들에게만 특별히 산타마을 요정들과 소중한 추억을 만들 시간을 드릴게요.
우리가 자리를 잡을 때까지 기다려달라고. 그럼 슈!